자, 오늘은 한글 디귿과 티귿의 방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디귿, 가로획을 앞머리를 좀 크게 해서 놓고 마무리, 붙이는 데는 가볍게 놓습니다. 다음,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끝부분을 같게, 길이를 같게 해주시고, 보통 요 안에 있는 니은은 작게 놓습니다. 이런 식으로 머리를 좀 작게 붙여야지 됩니다. 대신에 가로 획을 강하게 쓰십시오. 다음, 자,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을 쓰는데 끝부분을 마무리하지 않고 그대로 뗍니다. 요 방법은 오요, 우유 위에 있을 때 사용하는 것이고, 요거는 아, 야 또는 이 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다음, 자, 이런 식으로 니은 할 때와 같은 방법인데 머리 부분은 크지 않게 작게 가볍게 놓고 들었다가 위로 살짝 올라가듯이, 자, 안쪽은 이런 모양으로 씁니다. 다음, 받침할 때 사용하는 방법, 조금 길게 써주시고 여기를 짧게, 다음 마무리. 자, 여기서 주의하실 게 뭐냐 하면은 요 기울기를 비슷하게 같이 올려주셔야지 안정돼 보입니다. 자, 요 기울기와 요 기울기 비슷하게, 끝부분 같게, 끝부분 같게. 자, 요 방법이 디귿의 방법입니다. 자, 다음 티귿도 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 끝부분이 같게, 길이가 같게.
이것은 조금 짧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짧게 써주시고 비슷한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. 자, 요거는 오요 우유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고, 요거는 아 또는 야 또는 이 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다음 가로획을 조금 짧게 써주시고, 자, 요거는 어여 할 때 사용하는 티귿의 방법입니다. 마지막 받침. 자, 마찬가지 끝부분을 길이를 같게 해주시고 기울기 비슷하게, 요 기울기를 비슷하게, 요거를 주의하면서 연습해 주십시오.